쪽에 장군의 최초의 사당인 충민사가 있습니다. 바로 이쪽이에요. 준이 아빠 좀 잠깐 따라와 봐봐. 아빠 부탁할 거 있어.
네.
카메라 들고 저기 계단 제일 위로 올라가 봐봐. 엄마한테 부탁한 거거든.
네, 올라왔어요.
준이 뒤로 돌아. 카메라 아빠 엄마 찍고 있어?
네.
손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. 잘했어요. 우리 이제 차려볼까?
나는 한 번밖에 못 도와준다. 아, 나 한 번밖에 못 도와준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. 있는데
오, 뭔가 수원 같은 게 있는 것 같고.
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쪽을 한번 봐줄 수 있어요?
충민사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이거 단청 봐봐. 아, 그리고 참고로 이 충민사가 그 선대원군이 서원 철폐령 내리잖아요.
어,
그때 한번 철폐가 됐어.
어, 왜 서원이 아니지 않아?
그랬다가 다시,
사당이지?
그래서 나도 의문이었는데 어쨌건 근데 그마저도 일제강점기 때 또 소실이 되었어.
어,
그리고 나서 이제 재건한 모습이 지금 현재 충민사의 모습입니다.
어.
아무튼 너무 아름답고 의미 있고 참.
원래가 위에 없는 동맹을 해가지고 저기다 물 기도하면서 물을 넣는 거야.
<laughs> 자, 이거 우리 시훈이 이제 개방돼 있나?
할 수 있어. 아빠, 저거 해보자. 저거 해보자요, 아빠.
이렇게 앞쪽에 판옥선 있고,
엄마, 아빠, 어떤 게 궁금해? 어떤 게 궁금해?
아빠, 여수 신미.
우리 봤어 아까. 시민.
<laughs> 자기도 제일 먼저 봤어? 응.
아빠 한번 요거.
난중육이다. 사요. 먹고 싶은 거 뭐해? 지금 한창 구진남제 현재 거북선 축제가 이순신 장군 광장 앞에 한창입니다. 자, 음악 연주해 보시죠.
이게 전쟁이 나가는 거야.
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. 지금 제가 늦게 오는 바람에 아쉽게도 들어가 보진 못하지만 장군께서 하루에 두 번씩 어머님의 문안을 오셨다고 하십니다.
이거든. 어? 자, 여자들.
오해를 발매하고 아주 영광스럽게도 싸이 형님과 전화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놀라웠던 사실은 형님이 저를 알고 계셨고 잘하고 있다, 수고한다, 응원해 주셨습니다. 이 모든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<laughs>